죄송합니다. 그 파울 안 해도 그 안 부딪혀도 되는데 다쳐가지고. 뒤로 나와주세요, 뒤로.
뒤로 빼겠네. 때리겠네.
자, 예준아, 사이드 잘 봐야 된다, 사이드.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저기 재원아, 저기 사이드 잘 봐라.
안 때린다.
너무 쫙 벌려서. 현우 잘라야지. 아이, 같이 가죠.
잘하네.
어디 쉬는 거야, 그죠? 따라가, 따라가.
근데도 쟤네는
예준이가 사이드 잘하네.
쟤네도 잘해.
오.
현택이 주고 나가는 거 봐.
와.
윤우야, 앞쪽에 있는 거 잡아줘야 돼. 지혁아, 더 올라와라. 연결, 연결. 접지 말라니까 저거 진짜. 저거 접으면 다 걸린다고.
마산이라고 했어?
재원아, 잡아서 연결 나가자. 뭐야, 예준아, 애들 올려. 넘는다, 넘는다, 넘는다. 컨트롤. 예, 돌아서 사이드로. 아니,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사이드로 치라니까. 지혁아, 지혁아, 안에 수비가 많지. 사이드로 가서 나와. Go, go, go. 이게 괜찮아지는 게 아니야. 못 뛰어. 못 뛰니까 신발 신었잖아. 윤우야, 안에 와야지. 거기 왜 나가, 윤우야? 윤우야, 윤우야, 수비할 때 가운데 해야 돼. 사이드 애들 맡겨두고.
어, 나.
같이 해줘라, 같이 해줘라.
어.
어.
말라가지고 슈팅이 잘 안 나온다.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윤혜야, 좀 공격할 때는 올라가자. 이거 주워 먹어, 주워 먹어. 해, 해. 해, 계속 사이드로 쳐. 접지 말라니까. 왜 계속 접니? 접으면 지는데.
어, 고맙습니다.
형아가 나가야 돼. 이거 준범이 여기, 준범이 여기. 그만 서 있어야 돼. 따라가. 이거 잘라. 또. 에이. 쌤, 손, 손, 손 말아요, 손.
말을 안 해.
나가면서 한 번에 컨트롤. 동료가 미들에서 너무 내려버리는구나. 그게 아이고 흔들리는. 자, 사람 체크! 사람, 현태가 사람 한 명!
전태기 형 사람! 사람 잡으래!
지혁아 준비해라! 잘라. 말, 말, 말! 헤이, 지혁, 지혁! 헤이, 1대 쳐! 쳐! 걸렸다!
아,
아, 1대1 찬스 잘 안 나오는데. 가져가! 가져가! 예, 예! 빠르게! 윤혜야, 계속 하라고.
잘 봤다. 끝까지 다.
그런 거, 윤혜야, 그런 건 해야 돼. 달려 붙었을 때. 좀 아까 너무 많이 터졌나 보다. 제낀다.
환불해 드릴까요?
먼저! 어이구야. 늦었다. 한 발 움찔하네. 지혁아, 그런 거 컨트롤 잘 해놓고 치면 돼. 미리. 지혁아, 좀 더 내려. 좀 더 내려.
말씀해 그래도.
거기 반대 봐라. 반대 봐라. 예준아, 너무 많이 갔다 그쪽으로.
왼쪽 없다.
응?
무슨 소리야 이거? 영사 아니야?
이렇게 벌어졌잖아. 어. 많이 올라왔어.
넘었다. 야, 깜짝 알지 마 좀. 쳐라. 툭 치라니까 사이드 줘. 그렇지. 그렇지. 올려줘. 지혁아, 지혁아, 네가 치고 가. 윤우야, 강하게 올려. 현택 올리지 말고 거기 사람.
예준아.
아니 예준아, 올리지 마. 저기 현택이 보고 잡으라 그래. 현호, 골키퍼 앞에 가. 준부, 재훈아 그거 해야 돼, 가야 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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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줘.
안돼, 한 명 돈다. 사람 체크, 그렇지. 사람 체크 붙어, 붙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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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뒤, 뒤, 뒤 사람 돈다.
에이, good. 급하다, 급하다.
19번 돈다. 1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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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번. 그래, 19번. 19번.
에이, 에이.
어?
연우, 아 예준이구나.
맞아.
오, 역시 우리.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따라가.
19번, 19번.
지혁아 같이 해줘, 같이 해줘.
19번. 19번. 19번 논다. 19번 논다, 안 돼. 19번, 19번.
뛰어. 준범아, 준범.
야, 장난 아니야.
지혁아, 준범이랑 형이랑 자리 바꾸라 그래.
예준아, 가서 죽어.
질질 끌지 말고 따라가야 돼.
쫄지 말고.
로나, 로나, 로나 천천히. 왜 급하게 하냐? 안 올라갔는데.
아, 저 19번 놓치면 안 돼.
로나, 로나 천천히. 로나 천천히 하라고. 애들이 올라가야. 현우. 아, 미역 없다. 현우 여기 7번 와. 현우 딱 서봐, 서봐, 서봐. 이거 잘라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현우, 현우.
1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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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번.
야.
아니.
왼쪽 뛰어 위에야. 윤우야, 글로 가면 안 돼.
공수대 10번 조용히 하세요.
건축의 갈색머리.
앞으로! 거기 안에 예준이 나와봐! 같이 해야 돼! 준범이 오른쪽 가야 돼!
센터백인데 지금 안 뛰고 있는 애 조용히 하자.
예준아, 이거 가서 움직여. 거기 있지 말고 저쪽 가서 움직이고 있다. 쌤 들어와. 내가. 현우야, 거기서 눈 놓고 움직이고 있어. 반대! 에이! 놓고 가! 놓고 가! 지혁아, 더 들어와! 예준아, 천천히! 예준아, 호흡 안 된다! 윤우야, 8번! 이거 컷! 컷! 윤우야, 올리라고! 윤우야, 내리면 안 돼! 올려! 가운데! 위에 나와줘! 앞에! 앞에 걔! 해!
해.
안에! 준우서 다 가져가고.
그렇지.
다 왔어. 윤우야, 수비할 때 너무 많이 내린다. 가운데가 너무 비어. 윤우야, 8번! 8번! 예준이 여기 와. 예준이 여기 와. 지혁이 나가! 가! 재원아, 사람! 이거. 아이, 좀 좁히면 안 된다고. 그거 해!
예준아.
아이, 저 왜 접어 또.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Good! 에이, 헤이, 가져가! 한 번에 툭, 2대1! 윤우 퍼진다. 한 번에 버려! Good! 지혁아! 접지 말고 가져가야 다리 들어오면 불편하잖아. 접으면 안 돼. 저기 공 따라서 내려가죠. 지혁아, 공 따라서 내려가다가. 에이!
난 뭔 소리야? 아니 네가 가져.
사람 봐라, 앞에!
이게 뭔 소리야?
사람!
사실은 이게
예준아, 좀 더 뒤에!
알고는
어, 늘었다, 이거.
와!
길게, 길게! 로나, 이거 길게!
로나 이거 빨리. 아이 로나. 야, 빨리 할 땐 천천히 하고 천천히 할 땐 빨리 하고. 사이드. 해, 연결. 해. 괜찮아, 안 나간다. 해.
끝까지 해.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Good. 이거 예준아 가야 돼. 지혁아 내려가줘. 에이, 급하다. 윤우야 호흡해. 이거 예준아. 미리 체크, 미리 체크. 이거 버려. 빨리 백, 빨리 백. 지혁아 힘들 때 내려가줘야 돼. 같이 힘들어. 예준! 사람 찾아 계속 비어있는 윤우야 8번! 8번 봐!
이은아 뒤에!
이거 예준! 컨트롤! 에이. 현태가! 현태! 분위 쳐주라고! 지혁아 좀 더 나가. 나갔다가 빠져나가. 가야 돼, 가야 돼! 놔두지 말고 같이, 같이!
와.
이거 가, 지혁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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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야 돼, 예준아. 예준아 와야 돼! 이거 잘라, 이거 잘라야 돼!
잘라, 잘라.
이거 잘라! 아, 너무 예측하지 말고. 예준이 안 해봐!
진짜 마산청은 치면 이깁니다. 뒤에는
윤우 터지겠는데? 지혁아 호흡하고 있다가 하나 오면 해야 돼! 오른발.
실파요.
아우, 저런 건 안 들어간다고. 아, 좀 해. 같이 싸워줘!
아유.
재원! 하라고 같이! 현태가 니 멘트 치고 가면 따라가주라고! 예준아! 예준아! 한 번에! 아, 공이 안 간다. 예, 지혁이 돌아서 말을 해! 해, 가져가봐. 계속, 계속, 계속. 해, 계속! 나와줘, 나와줘. 해! 나 뒤에 나와! 서준아, 거기 경기장 옆에 나와줘. 연우. 이거 컨트롤! 한번 나가면서, 나가면서. 머리 해야 돼, 머리 해야 돼! 반대 들어가줘, 재원아!
땅! 땅! 지혁아 준비해라, 준비해. 넘다, 돌아! 돌아가, 돌아가! 너무 힘든데. 또 같이! 넘는다 이거. 재훈아 따라가줘. 애들 힘들다. 오른발.
어우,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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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잘했어.
에이. 준범! 준범! 준범아! 준범! 준범! 오른쪽 가. 뛰어. 지혁아 살짝 내려와라. 오른쪽 가. 준범 물 먹어. 사람 헤딩을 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잠깐만. 어이 가자, 가져가. 지혁아, 지혁아 빠져나오라고. 앞에, 앞에, 지혁 앞에, 앞에. 아 공간에, 현태가 공간에. 이거 윤우가 나와야 돼. 이건 안 먹어. 로나, 로나. 애들 올라오고 호흡. 넘었다. 컨트롤. 사이. Good 패스.
어.
나이스. 아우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잡아줘, 잡아줘.
지우가 된다, 지우가
재원아 빨리 내려라.
A1 화이팅! 화이팅!
저걸 왜 컨트롤을 못할까? 같이!
아, 밀었다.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재원아 같이 해줘. 지혁아 계속 오는데 지금 컨트롤이 안 된다. 예준아 나와! 벽까지! 거기 반대! 재원아 반대 사람 잡아! 연우 사람 잡으러 내려가!
와. 아.
아, 괜찮아. 또 빼서 해. 지혁아, 대지혁, 괜찮으니까 빼서 하라 그래. 현태, 예준아, 괜찮으니까 가지고 나와서 하라고 원래대로.
애영 화이팅!
아, 앞으로 앞으로. 윤호 앞으로. 수비 붙어있는데 앞에 또 또 또. 뛰어 가 가 가봐. 이걸 아, 애들이 힘들다. 돌아. 이거 안 접힌다니까 애들.
아, 잘 막았는데.
윤호야, 윤호야, 공격할 때는 나와야 돼. 사이드. 연우야, 공을 받아. 잘라라. 해, 가져가.
아.
현태, 현태, 현태가, 현태, 계속 사이드 봐줘. 윤호야, 가지고 나와. 계속 지고 나올 거야 뭐.
더 열심히 하라고!
자, 들어와.